안녕하세요, 유빈이에요. 오늘은 제가 자기 전에 물구나무 서기를 할 거예요. 근데 제가 힘들어가지고 머리를 위로 여기에 이렇게 팔 뻗고 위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여기가 아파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 머리를 이렇게 하고 해볼게요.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보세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고고! 자, 이렇게 해서 폴짝 뛰고 이렇게. <laughs>
성공입니다. 우후.
이거 개구리 자세예요. 개구리. 이렇게 하고요. 여기는 어디냐면요. 현관이에요.
여기까지 성공.
자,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러면 여러분도 꼭 8시나 9시에 자고 그러면 저는 자러 갈게요. 그러면 안녕!